내 몫에 태인 십자가 네게 다 지우랴. 나보다 앞서 주께서 지신 것 아닌가. 지라고 주신 짐들을 감당치 못하여 연장된 섭리 역사가 뒤어린 6000년.
기독교 2000년 역사가 잘못된 것을 알고서 여러분에게 공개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기독교 2000년 역사가 절대 잘못됐습니다. 예수님이 2000년 전 예수님이 독생자로 왔지만 독생자를 찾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갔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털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목에 걸고 다니는 십자가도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 독생자를 찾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으니 그 십자가는 주님을 죽인 흉악한 사형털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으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2000년 전 예수님이 독생자로 왔으나 독생자를 찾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보혈이 아니고 흉악한 사형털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목에 걸고 다니는 십자가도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 독생자를 찾지 못하고 유대민족들, 유대 지도자들에게 멸시당하고 갈시당하고 주님을 몰라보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기 때문에 그 십자가상에선 예수님이 다 이뤘다, 다 이뤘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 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독생자로 왔지만 독생자를 찾지 못하기 때문에 이 지상에 다시 와야 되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이 이 지상에 본인이 직접 올 수 없기에 하늘은 이 시대에 IT 시대에 로켓가 날아가는 이 시대에 문선명 선생님을 선택하셔서 재림주로 보냈습니다. 그래서 문선명 선생님이 이 시대에 적합한 말씀을 선포하신 그 말씀이 통일원리입니다. 통일원리는 누구든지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비밀문서가 성경이기 때문에 그 성경은 100번 1000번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도 양심의 가책이 없이 길거리 할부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통일원리는 누구든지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질래야 질 수 없고 성폭력은 아예 근절됩니다. 그래서 이 국민교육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독생자로 왔지만 독생자를 찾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매달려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예수님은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다시 오마 하셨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독생자를 찾지 못했기 때문에 다시 와야 되지만 육신이 없는 예수님이 본인이 직접 올 수는 없기에 하늘은 일찍이 이 시대에 IT 시대에 로켓 날아가는 이 시대에 적합한 분을 선택하셔서 보낸 분이 바로 문선명 선생님이십니다. 문선명 선생님 재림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든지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질래야 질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아예 근절됩니다. 그래서 이 통일원리로 국민교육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땅에 묻어야 합니다. 이 시대에 IT 시대에 로켓 시대에 하늘이 보내신 문선명 선생님이 이 시대에 재림주로 오셨습니다. 만약에 문선명 선생님 네 분이 독생자, 독생녀, 재림주가 아니라는 사람들은 그들의 조상이 영계에서 대성통곡을 하게 될 것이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2000년 기독교 역사를 파헤치기 위해서, 2000년 기독교 역사 잘못된 것을 파헤치기 위해서 오늘은 나와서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땅에 묻어야 합니다. 2000년 전 예수님이 독생자로 왔지만 독생자를 찾지 못하고 십자가에 몰려 이단으로 몰려 죽음의 길을 갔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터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나는 기독교 2000년 역사가 절대 잘못됐다는 것을 공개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런 이야기 처음 들어볼 겁니다. 기독교 2000년 역사가 절대 잘못입니다. 목에 걸고 다니는 그 십자가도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땅에 묻어야 합니다. 문선명 선생님이 발표하신 새 말씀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질래야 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2000년 전 전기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이 바로 성경이기 때문에 그 성경은 100번 1000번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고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통일원리로 국민교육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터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기독교 2000년 역사가 절대 잘못됐다는 사실을 여러분에게 공개하려고 나왔습니다.
기독교 역사 2000년이 잘못됐다는 사실을 여러분에게 직접 공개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왜 잘못됐느냐? 반문하시는 분 반문하세요. 2000년 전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자를 찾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기 때문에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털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해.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기독교 2000년 역사가 절대 잘못됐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공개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다 이뤘다 다 이뤘다 하면서도 다시 오마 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지상에 와서 독생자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다시 와야 되지만 육신이 없는 예수님이 본인이 직접 올 수 없기에 하늘은 이 시대에 IT 시대에 로켓가 날아가는 이 시대에 문선명 선생님을 재림주로 보내시사 이 시대에 적합한 말씀을 선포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고 천진참부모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의 재림주는 문선명 선생님 네 분이십니다. 만약에 문선명 선생님 네 분이 독생자 독생녀 재림주가 아니라는 사람들은 그들의 조상이 영계에서 대성통곡을 하게 될 것이다. 지금은 모세 율법 시대도 아니고 예수 신약 시대도 아니고 성약 시대도 이미 지나갔습니다. 로켓가 날아가는 IT 시대, 지금은 천일국 시대입니다. 지금 천일국 시대는 통일원리를 무장해야 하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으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습니다. 성폭력은 완전히 근절됩니다. 그래서 국민교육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땅에 묻어야 합니다. 땅에 묻어야 해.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목에 걸고 다니는 그 십자가도 땅에 묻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나는 기독교 2000년 역사가 절대 잘못됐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공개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기독교 2000년 역사가 왜 잘못됐느냐? 반문하는 있으면 찾아오세요. 기독교 2000년 역사가 절대 잘못됐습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 독생자를 찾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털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몰라보고 죽인 십자가이기 때문에 흉악한 사형털이기 때문에 절대 보혈이 없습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나는 기독교 역사 2000년이 절대 잘못됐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공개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기독교 2000년 역사가 절대 잘못입니다. 잘못됐다는 겁니다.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태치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이 성경이기 때문에 그 성경은 100번 1000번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고 길거리 할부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발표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습니다. 성범죄는 절대 근절됩니다. 그래서 국민교육을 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로 남아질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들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나는 기독교 2000년 역사가 절대 잘못됐다는 것을 공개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기독교 2000년 역사가 절대 잘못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자를 찾지 못한 동시에 주님을 몰라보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으니 그 십자가는 주님을 죽인 흉악한 사형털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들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런 이야기 처음 들어보지요? 나는 기독교 2000년 역사가 절대 잘못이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공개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2000년 전 전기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이 성경이기 때문에 그 성경으로서는 100번 1000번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고 길거리 할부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습니다. 성폭력은 아예 근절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일원리를 가지고 국민교육을 해야 합니다. 나는 기독교 2000년 역사가 절대 잘못됐다는 것을 공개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기독교 2000년 역사가 절대 잘못됐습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자를 찾지 못하고 유대 지도자들에게 멸시당하고 갈시당하고 주님을 몰라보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기 때문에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털인데 땅에 왜 안 묻느냐 이겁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땅에 묻어야 합니다. 나는 기독교 2000년 역사가 절대 잘못되었다는 것을 공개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억울하게 죽은 예수님이 뭐 내 피를, 내 죄를 사하기 위해서 죽었다고 말도 헛말도 더럽게 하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